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이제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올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저항 라인을 한 번에 좀 돌파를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와주고 있는데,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갭상승이 나와주고 여기 라인에서 이탈이 나오면서 오늘 캔들 자체가 음봉 캔들이 좀 길게 떠줬거든요. 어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상승이 일어났는데 상승했다가 음봉 캔들이 나오고 다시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종가 마감은 여기 위에서 해줬어요. 보시면 이 라인 위에서 해줬는데 오늘 여기 라인을 이탈을 했다는 거는 지금 단기적으로 주봉상으로 봤을 때 <coughs> 올려준 거를 좀 다 빼긴 했거든요. 반절 이상 꼬리가 좀 길게 나와준 상황이라서 날봉상으로 어디까지 좀 예상을 하고 있냐면 이 라인까지, 일단 여기 라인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요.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서 갭상승이 발생을 했다는 거는 매물이 지금 없기 때문에 여기 지지 구간까지도 지금 이탈을 하려고 하는 거 보면 여기 라인에서 V자로 좀 올라갈 수 있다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